자멘호프 1859년 12월 15일에서 1917년 4월 14일 유대계 폴란드인으로 국제어인 에스페란토의 창안자. 폴란드 비아위스토크 출생. 모스크바 대학 의학부에 입학, 후에 바르샤바 대학으로 옮겨 1885년 졸업하였다. 비아위스토크는 당시 러시아령의 신흥 방직업 도시로서 폴란드, 독일, 유대, 러시아의 네 민족이 섞여 살았다. 그는 어려서부터 이들이 서로 반목 속에 살아가는 것을 보고 마음 아프게 여겼으며 이민족 간의 불화의 주된 원인이 언어의 다양성으로 말미암은 상호 이해 결핍에서 유래한다고 믿었다. 그는 이에 해결책으로서 중립적인 국제어 창조에 뜻을 두어 1878년 고교 재학 시절 보편어를 완성하였다. 그 후 보편어 개량을 거듭하여 마침내 1887년 7월 국제어라고 이름 지은 에스페란토를 발표하였다. 이때 그가 사용한 필명 에스페란토가 그 후에 이 언어의 명칭이 되었으며 그는 평생을 이 언어 보급에 헌신하였다. 학습서, 사전 등의 저작 외에도 구약 성서, 안데르센의 동화 전부와 실러의 군도 이외의 많은 작품을 에스페란토로 번역하였다. 또한 국제어 창조의 동기가 된 인류애적 사상을 간추려 호마라니스모라고 이름 붙여 보급하였다.